두 분 데이트할 때 어떤 식의 데이트를 주로 해요?
이제 좀 서로 맞춰 가려고 하죠.
그냥 다 맞춰지는 편? 음,
네.
평소에는 그냥 좀 일상적인 거 좋아해요. 자주 만나는 거 좋아하니까.
음,
진짜 자주 만날 때 옛날에는 막 일주일에 5번씩 만났어요. 그냥 거의 붙어있는 거 좋아.
음.
가까운 거 좋아하고.
이게 되게 중요한 건데 이거는 이게 맞는다고? 되게 좋다. 왜냐면 자주 보는 거는 꼭 맞아야 되거든요. 종훈님 버섯 좀 드실래요?
버섯이요?
아, 해보세요.
<laughs>
아,
버섯 하니까 아까 그것도 생각난다.
잘.
말숙님이 근데 해주시면 안 돼요?
그거는 제가 한 게 아니라 민정이가 한 거예요.
아, 그래요? 배틀 형태였잖아요.
맞아요.
제가 그거 인상 깊게 봤거든요.
아. 연애, 아, 뭐야, 나이 차는요? 몇 살까지 만나봤어요?
10살 차이.
오.
한번.
아래로?
여기요. 아래로는 안 되죠. <laughs>
주로 고백 당하시는 편?
고백을 당한다뇨.
<laughs> 고백 공격 받는 편?
아무래도 고백을 받죠.
아, 고백을 받죠.
고백을 해본 적은 있어요?
중학교 때 빼곤 없어요.
중학교 때는 너무 풋풋하다.
방명록에다가. 사귀자는 건 아니고 알고만 있어, 이렇게.
오, 귀엽다.
오, 그 친구 잘 지내나요?
<laughs> 왜요? 죽었을 거예요?
예?
<laughs> 아, 장난이고. 이젠 전남친이 돼버렸으니까.
아.
그분께 영상 편지.
영상 편지요?
네.
뭘 봐?
오.
<laughs>
잘하시는 중. 어. 음. 지금 대전, 서울 사는 여자친구 만나셨어요? 롱디? 그 정도면?
아, 저는 사람만 좋으면 상관없어요.
상관없어요.
오.
아.
그럼 만약에 진짜 너무 힘든 일이 있었어. 당장 달려와주면 안 돼? 이러면 달려가나요? 아니요?
뭐 해주세요?
이제 허니로 먹어볼래요, 저는.
허니로.
허니,
아니, 이거 한 번 더 먹고.
허니, 또, 사실 제가 좋아하는 노래 제목 허니거든요. 그
종헌.
아까도 있지만 김장훈 씨, 아까 말한 김장훈 씨의
아.
아.
명곡.
<laughs>
근데 MIB 좀 신선하다. <laughs> 뜨밤 알고 있는 게, 저 그 경남에 갔었거든요.
예. 아, 진짜요?
네.
다 같이 MIB 직원분들이.
맞아요. 그때 저 갔어요. 봤어요. 저 그때 그분들이 티셔츠 막 던져대고 진짜 받았어요.
오히려 발칙한 여자로 봐서 선택이 안 되면 어떡하지 생각도 들었어요.
발이 몇 시?
네?
발이 몇 시?
아니, 발이 몇이냐고요? 아니, 발칙한! <laughs> 발이 몇이냐니.
조심하세요.
잘 liver shot 잘 때리시고.
사장님 이제 오래 가나요? 사장님 이제 오래 가나요? 이제 돼야겠죠?
혹시 말숙님한테 신호 같은 걸 받은 적이 있나요?
신호요? 하, 어떤 신호가 있을까? 아, 나 눈치 빠른 편인데.
가 알고 있는데.
가나요?
예.
분명 있다 할 정도면 있는 건데 나 왜 모르지? 진짜 있었어요.
아, 그래도 도진님 잘 통했고 다 대화를 이끌어 가가지고 막 저 혼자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서로 다 이야기 꼬리를 꼬리를 물고 해서 재밌었어요. 이거 신톨이죠?
예? 뭐라고요?
<laughs> 이거 신톨이죠? 신톨 나온 거죠? 여자들 여기 필러 넣는 것처럼 여기다가 필러 같은 거 넣는 거예요.
저 여기 앉아보셔도 됩니다.
<laughs>
와, 단단해 보여.
네, 아니죠?
아주 감사합니다.
아, 어떻게 알아요?
MIB 아세요?
그런 그쪽 섭외
섭외가 왔다고요?
그런 거 여자들 다 많이 와가지고.
전 나왔어요.
네? MRB예요?
예.
네?
나왔다고요?
네.
무슨 소리예요, 갑자기?
AV 찍으셨어요?
아니, AV를 찍은 게 아니라 제 메인 스폰서가 MIB에서 만든 뜨밤이라는 아르기닌 제품이에요.
아.
그거 알아요.
근데 저도 그거 들고 찍었거든요. 그래서 상품 상세 페이지 보면 제 사진이 있어요.
아, 진짜요? 아,
이런 이야기가 건전한 거니까 제가 그 콘돔 모델이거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원래 그래서 약간 이상해졌어요.
아, 나 봤어.
애를 많이 낳고 싶어요라고 많이 방송에다 말했는데 <laughs> 그 후에 콘돔 모델을 해버려가지고
콘돔 광고 지금.
아,
참다 방패가 돼.
중립 상태가 됐어요. <laughs>
아, 근데 저도 이런 관련된 거 콘돔 광고 찍었어.
아, 정말요? 뭐야, 여기 다 이어져 있구나.
그러니까.
뭐.
저희 다 공통점이 있었네요.
<laughs>
저한테 막 아까 그렇게 하시길래.
됐다.
잘하신다.
요거 한번 제가 해볼게요.
드셔보실래요?
네. 맛있어. 마실로 왜 이렇게 맛있어요? 진짜, 진짜 맛있다.
마시멜로 마시멜로?
이거 너무 근데 조금.
저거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?
마시멜로 마시멜로 이거 씹혔습니다.
<laughs> 아, 그래요? 하시고 있었어요?
마시멜로 마시멜로?
아.
그럼 이제 좀 친해졌으니까 그러면 도진 오빠, 정원 오빠라고 이렇게 부를게요. 제가 오빠라고 부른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일을 많이 해서 그냥 님, 님 이렇게만 붙여가지고 <laughs> 말을 놓는다고는 안 했어요.
그치. 아, 그래요?
<laughs> 아니, 하세요. 네, 말 놔요, 말 놔요.
말 못하는 건 줄 알고.
말 놔요, 말 놔요.
화장실?
화장실? 이나 그런 거 할 때 끼는 방법이 있어.
아, 나 고민했어.
발목 안 다치게.
세월이가 이거 궁금하겠다. 나중에 결혼 생각 있어?
결혼?
약간 비혼주의 아니면 비혼주의?
나 비혼주의. 왜냐면 결혼을 너무 생각을 안 하려고 했어.
왜?
그러니까 만나는 게 안 맞나 봐. 너무 한 사람 한 사람 볼 때 미래를 보잖아. 그래서 단점이 잘 보여서 아, 평생을 보면 이건 좀 아니겠지? 이러면서 이건 좀 아니겠지?
그러니까 우리가 만약 소개팅 아니라 약간 좀 진짜 진짜 선 느낌으로 결혼 생각하고 만났어.
응, 응, 응.
딱 첫 만남인데도 단점 위주로 본다 이거야. 이 사람 장점은 보고.
맞아. 어, 그렇게 보잖아.
근데 그럴 수도 있겠다. 아니 진짜 노력형이에요 지금. 왜냐면은 가만히 있고 조용하고 먼저 안 거는 스타일인데, 근데 저는 자동으로 나와요 지금. 사실 막 노력해야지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. 그래도 자동으로 나오고 있어요. 근데 원래 성격은 아닌 건 확실한 것 같아요. 네.
확실히 도진님이랑 1대1 대화할 때 정원님이랑 대화했던 건 좀 달랐어요. 되게 부끄러웠어요. 썸 타거나 그럴 때 하는 그런 뉘앙스였어가지고 괜히 이상해졌었어요. 부끄럽고. <laughs> 주무시러 간 거 아니죠? 아, 맞다. 오빠 울어?
생각보다 인서가 술을 잘 먹어요. 그러니까 한 병 반이 거짓말이었던 거예요. 근데 저렇게 제 콕을 저렇게 먹고도 나랑 똑같이 멀쩡하다고? 이건 거짓말이 맞거든요. 그러니까 말숙님은 주량이 저랑 거의 비슷해요. 한 세네 병은 먹는 거예요, 소주로는.
주무시러 간 거 아니죠? 아, 맞다. 오빠 울어?
어떤 뭐 한 거지?
둘이 많이 먹었어?
아니, 조금 조금. 안 했나 보다. <laughs> 그럼 친형이 있고 밑으로는?
없어.
아, 아들들 집안이야?
내가 둘째랑. 그래서 딸 키워야 된다는 말이 있어.
딸 집안이 진짜 좋아. 진짜 아빠 혼자 술 먹잖아? 그러면은 아빠 이거 왜 안 먹어? 이러면서 훈면도 막 입에 넣어주고.
야, 근데 아들은 내가 아들이지만, 진짜, 진짜 별로다.
응. 여러분 딸을 낳으십시오.
나만 잘못하고 살고 있었어.
아니야. 오빠만? 아니야.
일하면서 그런 얘기 들어본 적 있어. 그거 언제까지 할래?
왜 그걸 왜 건드는 거야?
근데 그런 얘기를 해.
그냥 폭력으로만 보는 건가?
아, 근데 내가 과민 반응했을 수도 있겠다. 진짜 그냥 궁금해서 물어본 건데.
아, 진짜 궁금해서 물어본 건데.
아니? 근데 그렇게 할 순 없어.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?
<laughs>
예를 들면 뭐 명절에 갔는데 너 언제 결혼할래? 얘랑 비슷하잖아.
언제 결혼했니는 숨 쉬듯이 나오는 거고.
너 언제 결혼할래?
와, 갑자기 왜 봤네?
너 죽을래?
약간 이렇게 말하면 공감이 되겠다.
아니, 언제 결혼할래는 다르지, 오빠. 종원님이 안쓰러워서 좀 마음이 갔어요. <laughs> 그냥 뭔가 <laughs> 갈피 못 잡는 10대 청소년 같아서 마음의 갈피를 못 잡는, 뭔가 모성애 같은 게 좀 느껴져서.
힘들어 떨었나요?
진중 토크했어.
어?
어.
갑자기?
<laughs>
근데 나는 되게 위로가 됐어.
아, 진짜?
세팅을 하고 있으셨다.
아.
저 카드 쓸게요.